오바댜서는 구약의 유일하게 한 장으로 구원된 예언서입니다. 오바댜 선지자는 뜻이 오바댜, 여호와의 종 이런 뜻인데요. 여호와의 종. 그 이름대로 오바댜 선지자는 주님의 종으로서 참 귀한 말씀을 예언했는데 어떤 말씀을 예언했는가? 바로 에돔의 심판을 예언한 선지자가 바로 오바댜입니다. 에돔 심판. 에돔이 어떤 민족입니까? 바로 에서의 후손들입니다. 그 에서의 후손들, 에돔 민족. 에돔 민족은 대략적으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던 그 가나안 땅을 중심으로 했을 때 한 5시 방향으로 그들이 이제 무리지어서 살았던 모압, 암몬, 그 다음에 에돔 이렇게 해서 모압과 암몬은 롯이 자기의 두 딸과 악한 행음을 함으로 나온 민족이죠. 모압과 암몬. 그 밑에 이제 에돔 한 5시 방향, 요단강 건너서 한 5시 방향 정도 있던 그 에돔의 심판을 이야기를 하는 장이 바로 오바댜 1장 전체입니다. 그래서 왜 에돔을 이렇게 심판하는 예언서를 기록했는가? 이 에돔 족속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았어요. 너무 교만했어요. 너무 악행을 저질렀어요. 그래서 이 야곱과 에서의 관계도 사실은 쌍둥이였지만 두 민족이 계속해서 원수로 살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야곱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을 갔고 이 에서, 에돔 족속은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기뻐하시지 않는 길로 자기들의 뜻대로 갔기 때문에 궁극적으로는 그렇게 두 민족의 결과가 확연하게 달라지고 하나님께서 예언한 대로 에돔 족속은 박살이 납니다. 완전히 지푸라기처럼, 불 속의 지푸라기처럼 그 민족은 이제 멸망을 받는 내용이 바로 이제 이 오바댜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에돔이 족속이 특징이 되게 교만한 민족이었습니다. 교만한 민족. 오늘 말씀 말고요. 그 월요일 말씀 오바댜 1장 3절과 4절에 보면 에돔 민족, 에돔 족속에 관하여서 주님의 관점은 이렇습니다. 3절에 보면 너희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그러니까 얼마나 마음으로 교만하였는가.
왜 교만했냐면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이런 말씀이 있죠. 이 에돔 민족이 좀 특이한 지역에 머물렀습니다. 왜냐하면 바위 틈 요새 지역에. 그러다 보니까 이 바위 틈에 이 요새 지역에 이 에돔 민족들이 살면서 이 해발 1500m예요. 해발 1500m. 그러니까 높은 지역인데 바위 틈 속에 사니까 난공불락입니다. 어떤 민족도 이 에돔 족속을 함부로 공격하기도 힘들고 이 에돔 족속을 이겨내기가 거의 불가능할 정도로 아주 특이한 지역에 이들이 머물렀습니다. 그러니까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해발 1500m 정도 되는 높은 지역을 말하는 것입니다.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능히 나를 땅에 끌어내리겠느냐. 그러니까 어떤 민족도 자기를 건드릴 수 없다. 어떤 나라 사람도 우리를 이길 수 없다. 그러니까 교만의 끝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천의 요새입니다, 이 지역은. 그런데 그들이 간과한 게 있습니다. 뭐냐면 그들이 그 바위 틈 속에 살지만 그 바위와 그 바위 틈을 지으신 분을 간과한 거예요. 다시 말하면 세일산에 살았지만 그 산을 지으신 분을 간과한 겁니다. 산을 지으시고 절벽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끌어내리시면은 그들은 내려와야 된다. 그 말이 바로 4절입니다. 네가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며 별 사이에 깃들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너를 끌어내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그 교만했던 민족이 바로 에돔 민족입니다. 이 교만의 극치를 어떻게 보면 살아가고 있는 오늘 이 시대인 것 같습니다. 우리도 누가 나를 무너뜨리겠느냐? 누가 나의 지식을, 누가 나의 능력을, 누가 나의 힘을 꺾겠느냐? 그런데 여러분, 피조물일 뿐이고요. 창조주 하나님께서 끌어내리시면 내려와야 되는 것이 우리 피조물인 줄을 믿습니다. 에돔의 족속의 특징은 교만이었다. 교만. 창조주 하나님을 완전히 무시하고 자기네들이 그 자리에 올라가 있었다. 그렇게 교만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10절, 어제 우리 QT 말씀을 보시면 이제 그들이 바위 틈에 있으면서 뭐를 제일 악행을 저질렀느냐? 10절과 11절에 보면 네가 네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원히 멸절되리라.
네가 멀리 섰던 날, 이런 표현이 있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BC 586년에 바벨론에게 침공을 당하고 공격을 당하고 예루살렘이 파괴가 되고 수많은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고, 자기 민족, 자기 형제 민족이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다시 말하면 이 에돔 족속은 힘이 있습니다. 강력한 군대도 가지고 있었고요. 무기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요새 틈새에 살면서도 좀 큰 힘이 있었어요. 그런데 자기 민족이 그렇게 처절하게 고통을 당하고 바벨론의 고통을 받으며 끌려가는데도 방관합니다. 방관. 11절 보시면 네가 멀리 섰던 날, 이런 표현이 있죠. 그러니까 형제들이 그렇게 죽임을 당하고 끌려가고 있고 고통 가운데 있는데 고통을 전혀 돌아보지 않습니다. 그 말씀을 이제 11절에 네가 멀리 섰던 날, 멀리 서서 보기만 봤다 이 말이에요. 방관했다. 12절 그래서 보시면 네가 형제의 날 곧 그 재앙의 날에 방관할 것이 아니며 유다 자손이 패망하는 날에 기뻐할 것이 아니며 그 고난의 날에 네가 입을 크게 벌릴 것이 아니며. 그러니까 조롱하고 그랬다는 거예요. 희낙낙거리고. 그러니까 하나님 보실 때 너무 큰 악행을 이 에돔 족속이 주님 보실 때에 저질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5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으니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이다. 네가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것을 내가 갚겠다. 그러니까 얼마나 교만하고 얼마나 잔인하고 이런 모습들이 어떻게 보면은 이 에돔의 족속의 모습이 오늘 이 시대에 주님을 모르는 오직 돈만 쫓는, 명예만 쫓는, 세상 것들만 쫓는 어떤 그런 사람들의 모습이죠. 심지어는 교회 안에서도 또 이런 모습들도 많죠. 교만하고. 우리가 올 한 해 우리의 삶을 이 말씀을 통해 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힘을 주시고 나에게 나름의 넉넉함을 주시고 나름의 지혜를 주시고 나름의 손에 힘을 주셨는데 내 형제가, 내 자매가, 나 공동체가, 또 주님께서 내 옆에 두신 고아와 과부와 연약한 자들을 그들이 고통을 당할 때, 그들이 어려움 속에 처해졌을 때 우리는 어떻게 했는가? 나는 어떻게 했는가? 좀 돌아보기를 바랍니다. 혹시나 나는 방관하지 않았나? 나는 그들의 눈물을 무시하지 않았나?
우리 교회 안에서 내 셀 가족들이 또는 내 가족들이, 내 형제들이 그렇게 힘들어하고 고통 가운데 울고 있는데 나는 과연 그들을 찾아갔는가? 그들의 눈물을 닦아줬는가? 나는 그들에게 진정한 위로가 되어줬는가? 아니면 그들을 무시했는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로 우리의 기본적인 그리스도인의 삶의 중심은요, 연약한 자들을 불쌍히 여기는 겁니다. 오늘 이 시대가 점점 무정한 시대가 돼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나 혼자 먹고 살기도 바쁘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나도 힘든데 뭐 너 언제 도와주니? 지금 점점 이 시대가요, 에돔의 영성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우리 이 악한, 이 잔인한 영성을 깨뜨릴 수 있는 유일한 공동체는 교회라고 확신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미라클 교회는 2025년 정말로 나보다 더 남을 생각하고 아끼고 섬기고 또 위하여 기도하고 또 실제적으로 필요한 도움들이 있다면 찾아가서 돕고, 저는 그런 성도님들을 많이 보고 그런 리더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참 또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편으로는 좀 감사하더라고요. 저는 오늘 이 시대에, 이 무정한 이 시대 가운데에 진정한 위로와 도움을 줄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어서 말씀드리면, 어쨌든 예루살렘이 바벨론에게 공격을 받고 함락당할 때 방관한 정도가 아니라 보면은 침략군 편에 같이 서서 동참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바벨론 편에 섰어요. 그래가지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동족들이 오히려 더 빨리 패망하도록 옆에서 도움을 줬습니다. 이 에돔 족속이 같은 형제 민족인데 가까운 형제와 자매에게 어떻게 보면 배신당한 상황이죠. 배신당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 이 말씀을 이렇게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요, 정말로 가까운 형제에게, 또 가까운 자매에게, 가까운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고 큰 상처를 받았을 때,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같은 형제인데, 같은 배에서 태어났는데 이제 내 등에 칼을 꽂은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원수를 갚아야 됩니까? 아닙니다. 원수 갚는 것은 주님께 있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맡기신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원수를 갚는다는 말씀을 본문에 나와 있거든요. 오늘 17절 18절 오늘 본문으로 넘어와서 보시면, 오직 시온산에서 피할 자가 있으리니 그 산이 거룩할 것이요 야곱 족속은 자기 기업을 누릴 것이고 야곱 족속은 불이 될 것이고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고.
다시 말하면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에 의해서 유다 땅이 망한 것 같지만, 꺼진 것 같지만, 불꽃이 다 사라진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선택한 백성, 하나님의 백성 절대로 망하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다시 일으키시고 다시 기업을 유지케 하시고 다시 주님의 역사가 그 민족을 통하여 그 사람들을 통하여 이어가게 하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강하게 막 보였던 그 에서 족속 있잖아요. 18절 후반부에 중반부부터 에서 족속은 지푸라기가 될 것이라. 그들이 그들 위에 붙어서 그들을 불사를 것인즉 에서의 족속은 남는 자가 없으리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결국은 그 악하고 잔인하고 하나님의 뜻과 반하여 걸어갔던 그 민족, 그 에서 족속은 지푸라기가 되어서 불에 태워져서 다 사라질 것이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 오바댜의 입을 빌어서 이 교만한 에돔의 심판을 기록한 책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억울한 일을 당하고 우리가 정말로 열받고 화가 나고 막 답답하고 그럴 때 있죠. 그럴 때에 우리 주님께서 다 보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보시고 주님께서 그 눈물의 기도를 받으시고 주님의 때가 되면은 주님께서는 반드시 공의로 이를 재판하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그때까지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주님 바라보시면서 올 한 해 그렇게 잘 달려오신 줄 믿습니다. 2025년 벌써 마지막이네요. 31일. 올 한 해를 돌아보면서 혹시나 내가 원수를 원수로 갚지 않았나, 힘을 힘으로 갚지 않았나, 억울하다고 나도 똑같이 대하진 않았나 한번 돌아보시는 내가 있기를 바라고, 다시 한번 우리의 상한 마음을 우리 주님 앞에 눈물로 기도하며 나갈 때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고 위로하실 것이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그 길로 간 그 사람들, 그들, 그 족속들, 그 나라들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실 줄 믿습니다. 끝까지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달려갑시다.